네, 김용인의 명사탐방. 오늘은 열세 번째 시간으로 상수도관 갱신 최신 공법으로 환경과학신기술 제사백 호의 인증을 받고 피아이씨엔씨 공법으로 맑은 상수도를 공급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는 주식회사 대연테크의 우리 최영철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대연테크의 최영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우리가 중요한 게 맑은 수돗물을 먹는다 하는 것은 정말 현대 생활에서 가장 소중한 일 같은데, 어떻게 하다가 이 상수도 그 예, 맑은 상수도물을 공급하는 이런 일에 예, 뛰어들게 되셨는지 그 계기가 있으십니까?
예, 제가 어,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첫 직장으로 이 상수도 파이프 만드는 회사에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그래서 파이프를 만들어서 국내에 쭉 판매를 해오다가 에, 이렇게 상수도의 그 깊은 내용을 알게 됐습니다.
예.
예, 파이프를 오래 땅속에 묻어두고 물을 공급하게 되면 안에 스케일이나 녹, 여러 가지 불순물들이 많이 껴서 예, 예, 공급하는 그 관 자체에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을 발견을 하고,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잘 깨끗하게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런 걸 연구하던 끝에 오늘의 이런 공법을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정말 대단하십니다. 우선 피아이씨엔씨 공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공법을 얘기하는 것입니까?
우선, 어, 우선 피아이씨 씨 공법에 대한 이니셜은 pipe internal cleaning 그리고 코팅을 한다는 그런 <laughs> 약자로 해서 피아이씨 씨 공법을 개발하게 됐고요. 이 공법은 실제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파이프, 땅속에 있는 파이프를 교체를 하게 되면, 어, 많은 시간과 많은 경비와 그리고 그, 어, 각종 민원 발생의 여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없애고, 그런 것들을 없애고 땅속에 그대로 둔 채 관 내부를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관을 개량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를 연구 끝에 오늘 이런 공법을 <laughs> 개발을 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된 겁니다.
예, 그러겠죠. 예. 예, 그러게, 그럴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어디 도시 같은 번잡한 그 도시에서 예, 그 상수도관을 만약에 교체한다고 그러면은 전부 파야 되고 또 그것을 위로 드러내서 다시 새로운 것으로 하려고 들면은 교통체증도 교통체증이고 또 지나가는 보행자들에게 불편도 초래하고, 예, 그런 것을 직접 어떤 공법을 통해서 그런 것을 새 예, 파이프와 다름없이 만들어주는 아주 대단한 공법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예, 그런 그 상수도관 갱신 최신 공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현재까지는 아주 최신 공법이라고 자부할 수가 있고요.
예,
예, 그래서 이 공법의 가장 기본은 어, 조금 전에 그 말씀하신 대로 어떤 민원의 발생 소지를 없애고 그 교통체증을 없애고 또 많은 경비가 투여되는 그런 부분들을 지금 교체하는 그 신관으로 교체하는 금액의 한 반값이면은 이런 공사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데 혹시 예, 남이 그 쉽게 공법을 따라해 예, 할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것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아마 특허를 받았거나 한 그런 일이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건 뭐 딱히 남들이 쫓아서 더 이 기술을 보고 더 좋은 기술을 개발하면 더 좋은데, 어, 그 기술을 보고 또 저희가 더 업그레이드된 기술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기는 한데, 저희가 이 기술을 개발을 해서 이 기술이 완성된 기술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특허를, 관련 특허를 열한 개를 보유하고 이, 그 관련 특허 열한 개를 응용을 해서 현재 공법을 시, 그 시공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열한 개씩이나 그렇게 특허를 받으시고 또 그 분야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예, 확고한 어떤 그 예, 일을 가져오셨는데, 예, 지금 그 직원분들은 몇 분이나 되십니까?
어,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는, 어, 모든 장비가 자동화되어 있고 차량 한 대에 한, 그, 한 스텝, 한 스텝 한 스텝이 전체적으로 탑재가 돼 있어서 실제로, 어, 로봇 자동화 시스템에 대해서 그렇게 인력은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 아, 그러시군요.
인력은 많이 필요하지 않고요. 지금 현재로서 한 현장에 저희가 이런 공사를 하기 위해서 투입되는 직원은, 어, 다섯 명에서 일곱 명 정도면 한 현장에서 이, 이 공법을 시행해서 모든 작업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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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제 이렇게 말씀을 예, 들어보니까 우리는 조금 이해가 됩니다만은 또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여기 이렇게 상수도 갱신 최신 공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을 한번 보-, 보여주시면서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럴까요?
예. 예, 자, 제가 잡겠습니다.
간단하게 저희가, 예, 저희가 개발한 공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수도관 갱생 최신 공법이라고 이름을 짓고요. 피아이씨 씨 공법이라고 공법의 이름을 명명한 거는 pipe internal cleaning 그리고 코팅하는 공법이라 해서 피아이씨 씨 공법이라고 공법 이름을 선정을 했고요. 이 공법의 시공 순서는 간단하게 저희 회사가 개발한 발명 특허 장비입니다. 관 내부의 스케일을 잘 제거할 수 있는 장비로서 발명 특허를 받은 장비고, 이, 어, 관의 노후 관의 어떤 그런, 어, 문제점을 일으키지 않고 스케일만 잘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이런 장치를 이용해서 관 내부 스케일을 제거를 하고요.
이 그 자주 로봇입니다. 요 로봇 장치를 이용을 해서 관 내부에, 관 내부에 진입을 해서 이 저 실시간 동영상으로 여기에 컴퓨터에 입력을 해 놓으면은 두께를 어느 정도로 칠하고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입력을 해서 이 장치를 시도, 그, 저, 그, 시행을 하게 되면 실시간 동영상으로 이, 그, 저 모니터에 분사되는, 그 코팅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녹화를 하면서 이게 저 코팅이 되는 그런 공법입니다. 간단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고 시공 순서는 저희가 보통 이 작업구를 한 백오십 미터 정도의 조그만 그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만든 다음에 그 안에 씨씨를 집어넣어 봅니다. 우리가 이렇게 동맥경화가 뭐 이런 거 하듯이 파이프도 씨씨티비를 집어넣어서 이게 관 내부를 촬영한 이후에 관 내부의 스케일에 걸맞는 표면 처리를 한 이후에 깨끗이 씻어냅니다. 씻어낸 다음에 커다란 그 열풍기를 집어넣어서 관을 잘 말리고, 그 다음에 관을 말린 다음에 다시 한번 씨씨티비, 씨씨를, 씨씨티비를 집어넣어 봅니다. 그 씨씨티비, 씨씨티비를 집어넣어서 그 안이 이렇게 잘, 그 표면 처리가 잘 되는지, 스케일 제거가 잘 되고 잘 말렸는지를 확인한 이후에 로봇을 이용해서 들어가서 코팅을 하는 이런 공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법은 저희가 한국수자원공사하고 사용신기술 협약이 맺어져 있고, 지금 서울시에 업체 등록이 돼 있고 부산시에 업체 등록이 돼 있어서 한국수자원공사와 서울시와 부산시의 공사를 지금 활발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아주 듣고 보니까 예, 만약에 이것을 전부 예, 이제 도로를 또 파서 그것을 밖으로 드러내서 또 교체하고 하려면 엄청난 예, 시간과 노력과 그리고 또 인력이 들어갈 것인데 예, 그런 것을 직접 예, 거기에서 다 정리를 하고 로봇을 이용해서 또 그 위로 코팅을 하고 그 코팅 기술 같은 것도 대단히 그 아주 예, 최신 공법이 사용돼야 되는데 그, 그 분야에 대해서도 특허를 가지고 계십니까?
예, 그 지금 코팅을 하는 그 저희가 일, 그 라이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코팅을 하는 그 장치가 저희 회사만의 발명 특허 장비고요.
예, 아, 그러시군요.
그리고 예, 지금 현재 어, 코팅을 하는 여러 가지 기술이 있습니다만은 관 내부에 실제적으로 분산하면서 코팅하는 것들을 실시간 동영상으로 외부에서 확인을 하면서 어, 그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원격 조정을 하면서 이 코팅을 하는 그런 장치는 현재 저희 회사가 많이
예. 예. 예, 아, 그러시겠습니다. 예. 그래도 이제 이것을 처음에 그 한 것은 몇 년도에 시작을 하셨습니까?
어, 어, 이게 처음 하는 사업이라 시작은 조금 빨랐는데요. 예, 어, 엄청난 고생 끝에 한 십여 년, 어, 십여 년 전에 개발을 해서 계속 기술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하고 실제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 기술을 조금씩 알려져서 쓰기 시작한 건 사 년 정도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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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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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 지금 그동안에 이제 수주액이라고 그럴까요? 수주액은 얼마나, 예, 연매출,
뭐 수주액은 지금 현재 미미하고요. 연간 지금 현재 한 삼십억 정도 예, 예, 하고 있고 점차적으로 국내 시장은 뭐 지금 현재로서는 상당히 많은 걸로 저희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삼십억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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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그런 열정과 또, 예, 거기에 대한 좋은 특허 기술을 가지고 계시니까 틀림없이 앞으로 그 분야에, 예, 제일인 우리, 예, 대연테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그런 생각 가지고 계시죠?
열심히 하고 하겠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그런데 혹시 이제, 에, 원래, 에, 이 인간 최영철을 소개한다고 그러면 어떤 점을 소개를 하시겠습니까?
글쎄요, 이, 뭐 너무 잘난 게 없어서 뭐 소개할 만한 건 없고요.
예.
그저 열-, 열심히 하는 건 남한테 빠지지 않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십니까? 그러면, 예, 혹시 뭐 전공은 뭘 하셨다든가,
기술, 기술 하나, 기술 하나.
아, 전공은 전자공학 쪽입니다.
예. 아, 전자과학을 하셨다가 이쪽으로 오셨구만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아까 그것도 보니까 그 로봇을 이용하고 이런 것은 다 전자공학 분야 아니겠습니까?
뭐 거의 응용 분야죠.
예. 예, 응용에 돼서요.
예, 예, 예.
예, 그러시고. 지금 그 공장과 회사 본사는 경기도 광주, 예, 예, 광주에.
예, 경기도 광주에 있습니다.
뭐 광주와 특별히 인연을 맺게 된 어떤 배경이라도 있으십니까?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저희가 이제 이, 이 공사를 수행하기 위해서 이 장비가 좀 많아요. 여러 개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장비를 이렇게 편하게 잘 줄 수 있는 장소를 찾다 보니까 광주까지 가게 됐습니다.
아, 그러셨구만요. 예. 무엇보다 이제 중요한 것이 그, 예, 우리 사장님의 그런 뜻도 중요하지만은 또 그런 일을 도와주고 함께 해주는, 예, 직원분들이 정말 내 일이다 생각하고 열정적으로 일해주는 그런 어떤 희생의 정신, 헌신의 정신, 봉사의 정신 이런 것이 대단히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직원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뭐 직원들은 저희 식구나 다름이 없고요.
예.
제가 어려울 때는 같이 어려움을 같이 하고요.
예.
또 제가 조금 뭐 이렇게 잘 되면 뭐 직원들한테 저희 친, 그 진짜 식구보다 더 잘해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 뭐 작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조금 흑자가 나서 전 직원을 해외여행 보냈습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이 부분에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아, 오늘의 사실은 우리 이게 전혀 계획이 안 돼 있었습니다. 갑자기 우리 예, 조사장이 오늘 이런 분위기를 가, 가지고 와서 예, 함께 하다 보니까 예, 우리 황만영 경찰청 수사지도관 예, 분도 오셨고, 또 예, 주식회사 대연테크의 허성엽 우리 전무님도 오셨고, 또 수필가이자 예, 전 뱅커맨이신 우리 금당 황태영 선생도 오셨고, 또 예, 오늘 처음 뵙습니다만 아주 빼어난 미인이십니다. 미인이시고 예, 주식회사 코스모토의 이사이신 우리 이정빈 이사님도 오셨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함께 자리를 해서 오늘 이 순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만은, 예, 그, 그래도 이렇게 딱 얼굴을 뵈니까 아주 그 얼굴 속에서 신뢰가 묻어나는 그런 인상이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글쎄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뭐 시-, 신뢰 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주 그 웃음에 편안함이 느껴지는, 예, 그런 분 같습니다. 오늘 예, 여러 가지로 우리가 예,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예, 사람이 하는 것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물론 기계가 하는 측면도 있습니다만 사람이 하는 일인데 그 직원 한 분 한 분들을 예, 가족같이 소중히 여기고 또 작년에 그렇게 많은 이익을 올려준 예, 전 직원을 해외여행을 시켜주셨다. 이것은 보통의 경영자로서는 상당히 하기 어려운 그런 일들을 해주셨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감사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오늘이 있기까지 나의 성장 배경이라 할까요? 그런 걸 간단히 좀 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뭐든지 독불장군이 없다고 혼자 되는 건 아니고요.
예.
어, 뭐 저희 집사람이 내준 힘도 컸고요.
예. 원래 고향은 어디십니까?
아, 저 창동입니다.
예?
창동. 저 도봉산 밑에.
아, 저, 아, 도봉산 밑에 창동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아주 뭐 서울 깍쟁이라고 얘기합니다만, 어, 서울 분이시군요.
<laughs> 뭐, <laughs>
<laughs> 예, 그렇습니다.
뭐 그렇습니다. 오늘 사실은 제가 이렇게 준비된 어떤 그런 자리였다 그러면 좀 더 멋진 말과 행동과 아니면 자리를 준비해서 이런 걸 해봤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니요, 지금 잘하고 계십니다. 잘하고 계시니까.
갑작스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사실은 굉장히 당황하고요. 이렇게 말, 제가 원래 말을 좀 하는데 잘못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잘하고 계십니다. 잘하고 계시고, 오히려 그렇더라고요. 우리가 이 세상에 어떤 일을 하다 보면은 막 준비를 해가지고 대단히 하면은 잘할 것 같지만은 의외로 처음 하는 일을 가장 잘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 갑자기 했는데, 우리 저, 예, 조사장이 오늘 갑자기 이런 분위기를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조금, 예, 당혹스러웠는데 또 이렇게 하고 보니까 아주 특별한 의미도 있는 것 같고, 또 특히 예, 그러한 그 분이 새로운 공법으로 우리들에게 그 맑은 물을 제공해 주시는 우리 대연테크의 최영철 사장님이라 그러니까 더 반갑고 의미가 또 뜻이 깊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그러면 이 서울에서 태어나셔서 그러면 초등학교는 어디 초등학교였습니까?
창동초등학교
아, 그 다음에 중학교는요?
경신.
경신중학교. 예. 그 옛날에 아주 명문 아니었습니까? 경신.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는요?
경신 나왔습니다.
아, 경신. 그 다음에 대학은 어디?
항공대.
항공대. 아, 전자공학과. 예, 그렇습니까? 그래서 오늘의 그 우리 최영철 사장님이 계시는데, 그 오늘 또 이 자리에 보니까 우리 허성엽, 예, 아, 허덕엽, 아, 아유 죄송합니다.
허덕엽. 허덕엽입니다. 덕엽 전문.
<laughs> 나무 이름을 제가 잘못 얘기를 한참 하고 있었네요. 허덕엽, 허덕엽 전무님 잠깐 모시겠습니다. 이리 좀 나와 주십시오. 예. 자, 그래도 우리 출연자분이시니까 자리에 앉으시고 제가 쓰겠습니다. 예, 요리 앉으십시오. 아마 우리 허덕엽 전무님도 오늘 그냥 아, 자리에 앉으, 편안히 앉으세요. 오늘 아마 이 자리에 나오실 줄 알았으면 좀 고운 옷으로 이쁘게 입고 나오셨을 것인데 갑자기 와서 마련된 자리라 아마 지금 그렇게 오셨죠?
네. 네.
예, 그래도 멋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그 어떻게 해서 우리 저 최영철 사장님과 함께 하시게 됐습니까?
아, 저희 사장님, 아, 저, 저가 택, 그, 대연테크 회사로 들어간 동기는요.
예,
아, 저희 그 친정 오빠가 소개를 해서 이 회사를 들어가게 됐고요.
예, 예,
또 이 회사를 들어와서 보니까 아, 기술이 너무너무 특이하고 너무너무 좋은 회사라서 제가 앞으로 저희 사장님을 굉장히 존경하고 이 세상에서 제일로 가는 큰 그룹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사장님보다 어떻게 보면 더 열정이 높으신 분이시네요. 예.
<laughs> 저는 사장님보다 좀 더 어, 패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는.
사람이 무슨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소중한 것은 열정이더라고요. 저 보라니까요. 열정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그 열정이 빛을 발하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런데 예, 딱 한마디로 지금 주식회사 대연테크를 자랑한다고 한다면은 어떤 점을 들 수 있겠습니까?
아, 저희 우리나라에서는 최고로 가는 기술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회사가 없다고 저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술 하나로 최고로 가, 최고로 가는 기술이 대연테크 하나뿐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 회사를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무, 아무쪼록 열심히 또, 예, 그 분야에, 예, 같이 협조를 해서, 예, 세계 굴지의 기업으로 반드시 성장할 수 있게 되기를, 예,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또 마침 이 자리에는 우리 황태영, 뭐 저를, 예, 소개해 주신 분이기도 하고, 예, 한때 옛날 저의 동료이기도 했었습니다. 우리, 예, 황태영 또 수필가도 오셨는데 한 말씀 듣겠습니다. 자, 마이크. 예. 오늘 갑자기 오셨는데 이, 좀 예비가 된 자리가 아니었는데 이렇게 자리를 같이 하게 됐죠.
예, 예.
그래서 오늘 그냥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예.
자연스럽게 오늘 오셔서 느낀 소감 한 말씀만 좀 해주십시오.
어,
주식회사 대연테크에 관련해서.
제가 아까 식사도 같이 하고 그랬는데 그 느낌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개 말씀드리 옛날에 그 미국에서 민주당 의원, 공화당 의원, 통계학자 세 명이서 사냥을 갔었답니다. 그래가지고 총을 쏘니까 민주당 의원이 쏜 게 왼쪽으로 일 미터 나가고 공화당 의원이 쏜 게 오른쪽으로 일 미터 나가더랍니다. 그러니까 통계학자가 명중이다 그러면서 토끼를 이제 주스러 갔는데 실제로는 숫자로는 그게 잡혔어야 될 토끼가 숫자로는 안 잡, 실제로는 안 잡힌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보면 너무 이 숫자 위주로 모든 걸 따지는데 숫자로는 잡히지 않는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게 이제 사람에 대한 애정이라든지 사랑이라든지 이런 그런 게 정말 이제 그 기업을 움직이고 사회를 움직여 나가는 힘인데, 대연테크를 보면서 사장님을 보면서 정말 인간적으로 따뜻한 숫자로 잡히지 않는 정말 따뜻한 기업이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가족적인 그런 회사들이 정말 따뜻한 정이 넘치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이제 좀 커졌으면 하는 바람이 하나 있고요. 또 한 가지 바람은 어, 실제로 대연테크처럼 이런 좋은 기술을 가진 회사들이 기술 개발에 모든 에너지를 쏟고 돈을 쏟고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가 어, 천연자원이 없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거는 기술밖에 없습니다. 기술로 지금은 반도체가 좋았지만은 앞으로는 이런 숨어있는 기업들의 기술을 발굴해내고 공무원들이나 아, 모든 그 자본들이 이런 기술들을 세계적인 기술로 세워져 나갈 수 있게끔 그 앞장서주고 뒤에서 후원해주고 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따뜻한 이런 대연테크 같은 가족 기업이 가족적인 애정을 가진 기업들, 그리고 정말 뛰어난 기술을 가진 이런 대연테크 같은 기업들이 앞으로 많이 세계 속으로 뻗어나가서 대한민국을 빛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옆에 우리 예, 황만영, 예, 저와는 옛날 참 예, 함께 근무도 했던 동기이시고 지금 경찰청 수사지도관으로 근무하시는 아주 성실하신 분입니다. 오늘 우리 이렇게 인도해 주셨는데 우리 예, 대연테크 이 기술에 대해서 또 우리 예, 최영철 사장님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고 예, 좋은 점을 말씀해 주시죠.
예, 제가 그 대연테크를 이제 알게 된 것은 우리 그 동생이 거기 이제 전무로 몸을 담고 있으면서 해서 내가 좀 유심하게 그 관찰하고 내가 봤습니다.
네.
근데 무엇보다도 좀 중요한 것이 지금 공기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물, 또 음식 이렇게 삼 대 요소라 그러는데 요새 그 서울시에서도 그 옛날에 뭐 진흙물이 나온다, 눈물이 나온다 해서 신경을 많이 써서 아리수라는 물로 지금 하고 있지만 그래도 대다수 있는 사람들이 물에서 냄새가 난다. 또 가끔가다 또 눈물 뭐 이런 게 나온다. 그래서 물을 사 먹는 입장이 있습니다. 그 나도 가끔 또 사 먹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게 물이 그렇게 중요하거든요. 요새 어린아이들은 큰 애들은 물을 안 먹어요, 사실은. 그래서 저런 대연테크, 그냥 물, 좋은 물을 공급한다, 깨끗하게. 너무 아주 우리나라에 야, 저런 분이 있나. 참 훌륭한 그 회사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생이나 그 최영철 사장님이 아주 열정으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보고, 야, 진짜 우리 건강, 건강을 위해서 참 애를 많이 쓴다. 저런 기업이 정말 서민을 위한, 국민을 위한 기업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뿐입니다. 그래서 저도 물심양면으로 열심히 좀 선전도 하고, 어? 열심히 알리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연테크 최영철, 또 전무로 있는 우리 허덕엽 두 분이 열심히 해서 국민의 건강을 건강하게 되도록 그렇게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주 열정 어린 말씀해 주셨는데, 자, 이번에는 그 옆에 어떻게 보면 탤런트 어느 분을 예, 닮았다 그런 얘기도 하는데 그분이 이분을 닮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이정빈 이사님, 주식회사 예, 코스모토의 이정빈 이사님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대연테크의 그 얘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아, 정말 제대로 된 진정한 애국자이지 않으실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우리나라의 어, 환경 또 이제 국민 건강을 생각하셔서 앞으로도 이 회사가 많이 발전해서 모든 분들이 아주 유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어, 안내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특허를 한 열한 개 정도 지금 내셨다고 하는데 얼마나 힘드셨을까 좀 이해가 많이 돼요. 그래서 앞으로 그 힘든 것에 대한 보상을 좀 많이 받으셔서 어, 승승장구하는 대연테크가 되길 바랍니다. 최영철 대표님 앞으로 승승장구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앞으로 우리 경찰 방송에 혹시 엠씨가 필요할 때는 우리 이정빈 님을 모셔도 됩니다.
네, 언제든지 초대해 주시면 <laughs> 네, 달려오겠습니다.
예, 자, 고맙습니다. 자, 이리 주시고요, 마이크. 예, 네, 이제 오늘 우연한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 우연한 자리에 함께 했고, 예, 그런데 또 좋은 말씀들만 너무 많이 해주시는데, 예, 또 어떤 면에서는 예, 우리가 너무 좋게만 얘기하면 하면은, 예, 그것이 진정성이 좀 의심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법의 단점은 무엇인지, 또 늘 이런 점은 조심해서 해가고 있다 하는 것도 한 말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모든 저, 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뿐만 아니고 모든 기술이 완벽한 기술이라는 건 참 찾기가 힘이 듭니다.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계속 기술 개발을 하고 노력을 하고 이렇게 해서 좋은 기술로 만들어 나가는 게 저희 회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아무리 로봇가 하고 기계가 하고 뭐 하는 일이라도 컨트롤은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조금의 실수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저희 직원들 교육입니다. 네, 공사하기 전에 철저한 교육을 시켜서 어, 매뉴얼대로 완벽한 공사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는 게 이 기술의 그 완성도를 높이는 그런 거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이제는 제 회사가 국내에서만 기술을 찾는 게 아니고 어, 해외에서 어, 더 많은 좋은 기술들을 가져다가 modify해서 더 좋은 기술로 발전을 해서 저희 대연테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 많이 업그레이드 돼서 그 누가 보더라도 안심하고 시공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로 계속 발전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김용인의 명사탐방, 오늘은 열세 번째로 예, 정말 새로운 그 상수도 갱신 공법으로 예, 각광을 받고 있고 또 그 분야의 선두주자로 달리고 있는 주식회사 대연테크의 예, 최영철 사장님을 모시고 함께했습니다. 그런데 예, 다음에는 직접 광주 그 본사로 가서 이 편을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